자, 삼십오 번 해봅시다. In a single week. 자, 한 주죠, 한 주. 한 주 안에 이렇게 돼 있죠. 보통 이제 in 다음에 시간이 이렇게 오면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한 주 안에라고 해도 상관이 없는데 in 다음에 시간이 오면 보통 지나서라고 해석되거나 또는 지나면이라고 보통 이렇게 해석을 해요. 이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해석이 되겠습니다. 한 주 안에라고 일단 편하게 해석할게요. 한 주 안에 또는 한 주 지나서, 한 주가 지나면 sun delivers. 자, 태양은 배달합니다. 더 많은 에너지를 우리의 별에, 지구에 이렇게 되겠죠. Our planet. 우리 행성에다가 더 많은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뭐보다? Than humanity has used. 인류가 사용했던 것보다 더 많은 에너지 이렇게 됐죠. more이 비교급이기 때문에 뒤에 than이 이렇게 와 있죠. Through the burning of coal, through the burning of coal, oil and natural gas. 아, 석탄이나 또는 오일이니까 석유나 또는 천연가스를 태우는 것을 통해 이렇게 됐죠. 자, through all of human history. 모든 인간의 역사를 통해 어, 뭐 이런 거 인간이 사용하는 그런 그 에너지 자원, 에너지원들이잖아요. 그렇죠? 에너지 resource인데 이 에너지원들을 태운 것들을 통해. 자, 이거는 직역이 이상한데 선생님 의역을 좀 해보면 인류 역사를 통해 인류가 쭉 이렇게 생존해 오면서 우리의 그 에너지 자원들을 통해서 에너지 자원들을 쭉 써온 것들을 통해 인류가 사용했던 에너지 총량보다 이렇게 되겠죠. 에너지 총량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우리 별 지구에다가 보낸다는 거죠. 즉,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태양이 태양이 일주일 동안에 지구에 보내는 뭐 복사 열 에너지겠죠. 그 열 에너지는 열 에너지의 총합은 인류가 지금껏 썼던 그 수십억 년인가 수억 년 하여튼 오랜 기간 동안 썼던 그 에너지의 총합보다 더 크다. 그만큼 어, 태양에서 이제 지구로 오는 에너지 양이 어, 막대하다, 어마어마하다라는 그 이야기를 하는 거죠. 충분히 이해되죠? And the sun will keep shining on our planet for billions of years. 자, 그리고 그러한 태양은 자, 계속해서 빛나게 한다. 우리의 별을. 자, 우리 별, 우리의 별을 빛나게 한다. 뭐 자동사네요. 그렇죠?
어, billion 얼마고 십억이죠. Billion 동그라미 아홉 개. Billions of years, billions of years. 자, 십억 년 동안 우리의 별을 계속해서 빛나게 하고 있다. 자, 우리 별을 비춘다 이 말이겠네요. 그렇죠? 빛나게 한단 말이니까 우리 별을 비춘다. 뭐 여기서 그냥 보면 십억 년 동안 태양이 우리 별을 비췄고, 근데 일주일 동안 태양이 이제 지구에 쏟아붓는 에너지 양이 어마어마했잖아, 그렇지? 그러면 십억 년 동안 그 태양 에너지가 계속 지구에 전달이 됐다면 그 양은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천문학적인 그런 양이 되겠죠, 그렇죠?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해서 에너지를 어, 지구에 보내고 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지. Our challenge isn't that. 자, 이 challenge 하게 되면 난제란 뜻이 있다 그랬죠. 난제, 어려운 문제. 우리의 문제는 이런 뜻이야. 우리의 문제는 that 이하가 아니다. 우리가 we are running out of energy. 자, 에너지를 다 써버리고 있는 것이 아니다. 우리의 문제는 우리가 에너지를 다 써버리고 있다. 에너지를 소진하고 있다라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되겠죠. 됐니? 자, 우리가 에너지를 다 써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 it's that 문제는 that 이하이다. We have been focused. 우리는 자, 이 수동이네요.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 우리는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 다른 뭔가가 우리로 하여금 초점을 맞추게 하고 있다. 이런 뜻이겠죠. 우리는 초점이 맞춰져 있다. 이게 수동이야. 잘 봐야 돼. 우리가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게 아니라 필자는 우리가 초점이 맞춰져 있, 맞춤을 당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어요. Wrong source. 잘못된 자원에, 잘못된 근원에, 에너지 근원이겠죠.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 지금까지 맞추어져 왔다라는 것이 문제다라는 거죠. 그게 뭐냐고 하니까 the small, 어, 작고 양이, 양이 작고 한정된 finite, 자, 그 용량이 작고 한정되어 있는 one source, 그 소스가 잘못된 소스라는 거죠. 그 소스에 어, 초점이 맞춰져 있다라는 거죠. That we're using up. 우리가 다 써버리고 우리가 지금 소모하고 있는 이렇게 되겠죠. 소모하고 있는, 이걸 이렇게 꾸민다고 해도 상관없겠네요. 예. 자, 그래서 자, 우리의 문제는 뭐냐 하면 우리가 지금 지금 소모하고 있는 잘못된 에너지원에 집중되어 있다라는 것이다. 지금까지 집중되어져 왔다라는 것이다. 그 잘못된 에너지원은 어, 그 양도 작고 그 다음에 finite 한정돼 있는 소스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태양열에 집중하라 이 말이 되겠죠. 그 막대한 양이 있으니까. 정말로 all the coal, natural gas and oil. 자, 모든 석탄이나 천연가스나 또는 석유 we use today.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자, 이제 이 부분이 앞에 있는 얘를 꾸미겠죠. 그렇죠? 이런 것들은 얘를 통째로 단일 개념으로 봤어요. 단일 개념으로. 그래서 is로 이렇게 가지고 왔네요. 근데 이 부분은 사실 그 필자가 단일 개념으로 생각하면 이렇게 단수 동사 쓸, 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걸 단일 개념이 아니라 각각을 다른 서로 상이한 개념으로 본다면, 필자가 그렇게 본다면 복수를 써도 상관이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필자 마음이야. It's just solar energy. 자, 우리가 오늘날 사용하고 있는 이 모든 것은 사실은 단지 태양 에너지이다. Millions of years ago. 어, 수백만 년 전부터 온, 수백만 년 전으로부터 온 태양 에너지에 불과하다겠죠. Just니까. A very tiny part of, 자, 매우 작은 부분인, 매우 작은 부분인 이렇게 되겠죠. 매우 작은 부분인. 아니네. 그것의 매우 작은 부분이 보존되었던 이렇게 되겠죠. Deep underground, 깊은 어, 땅 밑에. 그 이거는 여기서 이제 old coal, natural gas and oil인데 이게 전부 땅 밑에 있는 거죠. 땅 밑에 있는 건데 그것의 아주 일부분이, 그리고 여기서 그것이라고 하면 태양 에너지겠죠. 태양 에너지, solar 에너지겠죠. 그 solar 에너지의 일부분이 보존된 거죠. 땅 밑에 보존된 그런 거다인데 여기서는 which가 들어가야 되겠죠. 왜냐하면 문장이 두 개잖아요. 앞에 old coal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쭉 여기까지가 하나의 문장이고 그다음 여기서 요 부분이 주어가 되면서 동사 나오죠. 그래서 요 부분이 이제 두 번째 문장인데 접속사 없죠. 그러니까 접속사 역할하는 뭔가 들어가 줘야 되겠죠. 그래서 it이 아니고 관계 대명사가 들어갑니다. 밑에 보면 and it 이렇게 돼 있죠. 만약 앞에 이제 and 같은 접속사를 써주면 which 들어가면 안 되고 it 들어가야 되죠. 그렇죠? 그래서 자, 그렇다. 이 which는 solar 에너지를 선행사로 이렇게 받는다. 됐니? 태양 에너지의 아주 작은 일부가 보존되어 있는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자, 이 부분 다시 한번 볼게. 정말로 모든 인간이 쓰고 있는 자원, 우리가 오늘날 사용하고 있는 석탄, 천연, 천연가스 또는 석유는 단지 태양 에너지이다. 수백만 년 전에 온 태양 에너지이다. 그 태양 에너지의 매우 작은 부분들이 보존되어 있었다. 깊은 땅 밑에. 됐나요? 음.
그러니까 아주 극히 일부라는 거죠. 어, our challenge and our opportunity, 우리의 난제, 우리가 처해 있는 문제와 그 다음에 우리의 기회는 어, 배우는 것이다. 자, efficiently and cheaply. 자, 요 부분은 뒤에는 use를 어, 꾸미는 부사가 되겠죠. 그래서 to use는 분리부정사예요. 분리부정사. 그래서 to 부정사 사이에 이 부정사 속에 있는 동사 원형을 꾸미는 부사가 들어가 있는 형태죠. 효율적으로 그리고 값싸게 사용하는 방법을 사용하기를 배우는 것이다. 뭐를요? The much more, 더욱 더 풍부한 어, 소스를. 어떤 소스요? That is the new energy. 새로운 에너지인 소스가 되겠죠. 새, 새로운 에너지인 소스죠. 어, strikes, striking our planet each day from the sun. 음, 자, 여기서는 자, 문장 구조 한번 볼게요. 새로운 에너지인 풍부한 소스죠. 그리고 어떤 이 에너지가 어떤 에너지냐 하니까 우리의 별, 지구를요. 우리 행성 지구를 매일이죠. Each day. 태양으로부터 매일 우리의 지구를 때리는 때리는 new energy is the new energy strikes striking. 자, 여기서는 요 striking이죠. 그렇죠? striking이 앞에 있는 new energy를 이렇게 수식을 하는 것으로 문장이 구성되어 있는데 strikes를 써도, 우리 답은 striking인데 strikes를 써도 될 것 같은데, 아, 주격 관계 대명사가 없네요. 그렇죠? 주격 관계 대명사는 생략을 할 수 없네요. 그렇죠? 주격 관계 대명사가 없기 때문에 strikes 쓰면 안 되고 striking을 써야 되네요. 어, 쌤 착각했다. 목적격이라고 착각했네요. 주격 관계 대명사는 비동사와 같이 생략하지 않는 이상에는 생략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strikes를 쓰면 안 되고 striking을 써야 되겠네요. 그래서 striking이 new energy를 수식하게 되겠습니다. 자, 자 마지막 부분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고 있는 거죠. 우리의 난제이자 도전이라고 해석이 되겠네요. 우리의 기회는 어, 더욱더 풍부한 에너지 소스를 효율적으로 그리고 값싸게 쓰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다. 이 풍부한 소스는 바로 태양으로부터 매일 우리 지구로, 자, strike는 이게 때리다 이 말이니까 도착하다, 온다, 뭐 보내진다 이런 말이 되겠죠. 오는 오는 아, 오는 그런 새로운 에너지인 풍부한 소스. 그러니까 태양 에너지를 쓰자 이 말이에요.
그죠? 태양 에너지 쓰자 이런 말입니다. 문장 구조만 정확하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예. 자, 이 문장 구조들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한번 써보고 연습을 할 필요가 있겠다. 워크북을 통해서 반드시 써볼 필요가 있는 어, 문장들이에요. 그렇죠? 예, 써볼 필요가 있겠다. 그 모의고사에서 서술형이 출제되지 않는 학교는 볼 필요가 딱히 없고, 모의고사에서 출제가 되는 학교는 어, 방금 같은 그런 문장은 반드시 써볼 필요가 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삼십오 번 마무리하도록 합니다.